올해 연금 개혁을 이루지 못하면 미래 세대가 하루에 팔백오십육억 원씩 부담할 수 있습니다. 기금 고갈 우려가 커지면서 국민연금 가입자도 매년 오천 명씩 감소하고 있습니다. 연금 개혁을 지체할 경우 현행 제도하에서 향후 칠십 년 동안 누적될 기금 적자는 이천백오십육조 원입니다. 매년 삼십조 팔천억 원씩 늘어나는 것으로 하루 팔백오십육억 원씩 증가한다는 겁니다. 연금개혁이 십칠 년간 지체되면서 국민연금의 지속가능성도 악화하고 있습니다. 국민연금은 천구백팔십팔 년 도입된 이후 기금 고갈 우려가 제기되면서 두 차례 개혁했습니다. 저출생 고령화 현상으로 기금은 빠르게 소진됐지만 추가 개혁은 하지 않았습니다. 현 추세대로면 천구백구십 년생이 국민연금 수급을 시작하는 이천오십오 년 기금이 소진될 전망입니다. 연금개혁이 지연되자 가입자 이탈이 가속화하고 있습니다. 국민연금 임의가입자는 이천이십 년 삼십만 구천 명에서 이천이십삼 년 이십구만 사천 명으로 줄었습니다. 연평균 오천 명씩 가입자가 감소하고 있는데 자영업자 등 장기 체납자는 지난해 기준 삼백칠십일만 명에 달합니다. 현행 보험료율 구 퍼센트는 오이시디 평균 보험료율의 절반에 못 미치는 수준입니다. 보험료율을 인상해 기금 규모를 키우고 국민연금 기금 수익률의 실적치를 반영한 오 점 오 퍼센트로 재정 계산할 경우 기금 고갈 시점은 이천칠십 년 이후로 연장됩니다. 다만 정치권, 전문가, 시민사회의 의견이 엇갈리고 있어 연금개혁을 둘러싼 갈등은 커질 전망입니다.